예, 안녕하세요. 핑크메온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반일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부캐로 안 받았던, 뭐라 해야지? 열쇠.
행운열쇠, 접속 보상, 장애 보상, 아, 점검 보상.
10개 깝니다. 10개 까도록. 자, 처음, 나 도백을 안 한다면서 계속하고 있어. 으! 응슈탑.
응, 줘.
제발, 진짜.
어? 봤어?
제발, 피구. 망하는 조짐이 또 갑자기, 점점 망해가는. 쥐, 슈탑 장사하겠다.
두 번째 거 못 줬어.
피구, 피구 두 개, 슈탑 두 개, 대형지도 하나. 야, 결과 한번 지리고요.
나 지도나 줘.
쥐도 끼고 있다고 쥐도 주네. 블루 드래곤 망했죠? 이건 그냥 쌍망했습니다. 얘 허스키 쌍망함. 현만 뛰라고 이렇게 주네.
협일이니까.
아, 켈베 진짜 현만 뛸까? 진짜 현만 뛸까? 어, 질!
어? 나 줘.
오케이. 자, 제발.
나 준다고?
마지막. 야, 이렇게 7이 갑자기 잘 돼. 응, 골건으로 마무리. 아, 골고루 다 떴다.
홍보아. 바람.
쥐더 좀.
아, 지혜 줘야지, 아.
저기요? 나 지혜 팔아서 기부금 낼게.
아,
잠깐만, 나 이거 선물 좀 보내고. 오, 도학 좋아, 도학 좋아, 도학 많이 받았어.
잘 쳐줘야지. 홍보아, 너 빨리 와. 아, 내가 템 보내줄게, 나.
예.
내가 템 보내줄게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제발 한 번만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니, 니마. 그것도 아저씨 내기.
아, 명사 마무리하고 있는데, 아.